아, 너 너무할 거임, 너무할
그 말 당장 취소해.
병신 같은. 어.
너 그 말 당장 취소해.
오.
아이 잠만 잘.
뭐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순간 난 에이든 보고 상대 팀인 줄 알았어. 존나
What the fuck?
아이 아이 아이.
우리 팀 같아 보이지가 않아.
믿음직스럽지 않긴 해.
나 에이든 결코 지지 않는다.
되죠, 되죠, 라스가.
아주 아이 아이.
어.
어?
덤벼 할 수 있다.
케이지, 어. 오, 뭐?
잠깐만.
아 미친 새끼.
아들 낙현 빠짐. 아래, 아래 있는 상대? 아래 하나 있는데?
누구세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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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오오, 왜, 왜, 몇 명이야?
인간 고리 고리
아니 아니. 그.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고리 와차린강. 오, 누구세요?
잘 가시고.
누구세요?
에.
오케이, 난 뺄게요. 전 뺄게요.
오, oh my god, oh my god.
어, 여기 팀이 많구나. 왜 쪼이한테 지랄이야 이 새끼는.
왜, 왜, 동, 저 새끼.
킬, 킬 땄잖아, 킬 땄잖아. 킬 땄잖아, 한 잔에.
아니 동족으로서 이건 용납 못해. 아델라 너 딱 걸렸어.
어, 어, 야, sitting 진짜 가능할지도?
어?
아야 너 딱 걸렸어. 뭐야? 어?
아홉 명이야, 아홉 명.
에바야.
<laughs> 아홉 명이라고. 턱을 챙깁니다, 저는.
좀 비빈다 관야. 관야.
뭐야,
아!
내가 지켜줘.
개지렸다. 그냥.
어, 야, 어, 얘는 또 뭐야?
와, 와, 미친놈들! 와, 미친놈들아!
난 도망가야겠어.
어?
아니, 미친. <laughs> 몇 명이 여기 있는 거야, 대체.
킬킬 공칠이다!
아저씨들아.
공칠이다!
어?
아저씨들아, 문제가 있어요. 왜도 이상한 게 있어.
아 잡았다!
맞아, 얘들아?
잡았다! 어 잠깐만.
어, 이 새끼 뭐예요?
어, 뭐야?
어 잠깐만 이 새끼 누구?
뭐야?
어, 나 플리퍼 없어, 아무 생각 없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원 플러스 원이야?
어, 뭐야, 토미야, 왜 너? 뭐야?
이리노, 이가마키노. 근데 우리 좆됨.
뭐 했음?
어 미스리를 먹었다.
아래 사람 있다, 아래 사람 있다.
허허허.
야, 근데 우리 돈 털어야 되는데?
허허허. 너 양각이잖아.
시각인데, 시각인데, 시각인데.
너 양각이잖아. 어자.
어, 이, 어, 누구세요?
내가 왔다. 씨발, 일로 와라, 개새끼들아.
야.
야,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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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어. 어. 근데 저 위에 팀 있다? <laughs>
내가 어렵게, 내가 어렵게, 내가 어렵게 됐다.
나, 나 뒤질 것 같아.
너 튀어봐.
어디로 튀어, 어디로?
야, 너가 살았는데?
아, 씨.
너가 살았는데? <laughs> 너가 살았는데?
이 새끼 희생시켰노.
와,
이게 계획이 있었노.
와, 개쩌는 새끼. 열 갈 사람.
오.
어 아예 균열 들어가지 마.
아이가.
늦었어, 와, 오케이,
<laughs>
오.
확인했어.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오, 와, 올라온다, 이상한 거 올라온다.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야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어.
이기는 거 맞아? 어.
아 잠깐 좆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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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도망쳐.
히스팀 앞에, 히스팀 앞에, 히스팀 앞에.
아, 아씨, 북어, 씨.
아, 히스팀 앞에,
아, 잠깐만.
아, 안 되냐?
히스팀 앞에.
아,
야, 이거 이길 수
야, 야, 다
북어 새끼가 존나 잘
이길 수 있어.
죽어.
막아. 어!
이길 수 있어. 이거 해봐, 이거 해봐, 해봐, 해봐.
나 터지면 안 된다. 아, 잠깐만.
아! 좆됐다, 이렇게 되면. 내가 북어를, 북어는 내 거야.
일로 와, 새끼야.
어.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오케이.
잡아, 이거 잡아봐.
아씨.
뭐야, 이거, 씨발, 이거 뭐야?
오, 어, 뭐야, 이건.
어, 뭐야, 타로스 마법 뭐야? 아, 아, 부가 아니야, 부가 아니야, 부가 아니야, 부가 아니야,
아, 쇼이치야,
부가 아니야, 부가 아니야, 부가
부가 아니야.
쇼이치야.
아니야.
야, 야, 그거야, 그거야, 미스리?
씨발, 죽었다. 이 새끼 씨발 존나 못 만지네.
좆됐다. <laughs> 아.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이렇게 날아가.
아,
오!
되냐?
오! 오! 아, 잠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오?
아! 아이, 씨발. 아니, 왜.
That's where the heart up. Wake me up a minute, yes, and I can't get enough of your love. Don't wanna stop this feeling for the first time. Deep dreaming.